안녕하세요, 옌복치입니다.
진짜 왜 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저희 동네로 저희 친구들이 놀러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베큐 먹고 그럴 예정이에요. 자, 드라이브 하시는 소감 다들 어떻죠?
와, XG라고 알아? 일본 아이돌인데 걔 좋아.
정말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정말 모르겠다. XG가 뭐죠? 카페로 모두 모두 Let's go go go!
너무 개쌍욕 먹을 것 같은데?
아니야, 괜찮아.
왜? 이게 왜?
<laughs>
문제 있어?
그죠?
뒤에 죄송.
<laughs> 자, 오늘 정민주 기사님 운전하신 소감이 어떠신지?
졸래 힘들어요.
네. 저희 여기 도착한 카페는 어디죠?
칼리오페라는 곳인데 용인에서 이제 살았던 친구가 추천을 해준 곳이죠.
네. 대형카페.
어머 어머 어머, 개멋져? 개멋져 카페.
개멋져 카페. <laughs> 오늘의 추천은 이렇게 많은데 저는 오늘의 추천대로 저는 아메리카노를 먹겠습니다.
야, 너 뭔데?
뭐 하나 먹자.
너 뭐 하나 먹을까?
약간 이런 걸 먹고 싶어.
이런 걸로 먹고 싶어?
고급. 무스 먹을래? 에클레어 먹을래?
나 에클레어 먹고 싶어. 아, 이거 베스트래.
바닐라? 아, 얼그레이.
얼그레이 먹어.
얼그레이 과자 좋아해?
아, 얼그레이 하나랑 저런 거 무스도 하나 먹으면
괜찮아?
무스 하나 먹자.
안 돼? 뭐 먹을래?
이거 하나 해?
바닐라?
이왕 온 거 맛있는 거 먹자.
그래, 바닐라 먹자. 바닐라 무스도 하나 부탁드릴게요. 근데 예쁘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문양이 너무 예쁜데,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올라간 게 약간 진짜 식용 꽃 같아.
올라온 게 너무.
질문 뭐 먹는데?
됐어. 아니, 뭐 했는데 저희 54,200원이 나온 거죠?
요즘 서울 물가 미쳤어.
네, 저희 카페 와서 54,200원 flex 했습니다. 자리에 착석. 자, 이거 4,500원이에요. 한 조각 1,000원짜리예요.
건배!
네.
건배. 마이크 있어?
네.
뭐 하는 거야, 얘?
이거 소금빵 맛있는데요?
예인아, 찍을 거면 걔 독하게 찍으란 말이야. 유튜버가 아니면 넌 뒤질 것처럼 빨리 찍어.
소금빵 존나 맛있는데요?
아니 근데 내가 카페 알바 해봐서 아는데 이 금가루가 진짜 생각보다 개비싸.
아, 그래?
그 엄청 얇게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금가루 뿌리지 말고 1,000원만 아껴주세요, 사장님! 음료 나왔습니다. 자, 이 에클레어 맛 어떻죠?
아니 나한테 다 그러면 지금 1,000원 받고 예쁜 얼굴로 변해? 그러면 클럽 조지지. 3살 때 엄마 다음 주 로또 번호는 이거야. 야, 그리고 영재로 살아. 어렸을 때부터. 그럼 피곤하잖아. 그럼 카이스트 가면 어떡해. 그럼 만약에 야, 괜찮아.
카이스트 가면 어떡해? 나 이 문장을 세상에서 처음 들어봐. 카이스트 가면 어떡해? 어떡할까?
어떡하긴 어떻게 카이스트 가면.
야, 어떡하지? 나 카이스트 가면
가면은 집에서 그냥 닭 잡아주고 그냥 파티 열리는 거야, 시원하게.
야, 그때야 그냥.
나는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아.
근데 안 하는 게 제일 마음 편해.
나는 모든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정신병자.
나는 나름 그래도 나쁘지 않게 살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얼굴이 바뀌고 돈이 많아지니까 주위에 대하는데 그게 달라지는구나.
아.
현타.
이 얼굴 하나 바뀌었다고 사람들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나?
그래서 아니, 영살로 가면은 또 세상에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
그럼 영살로 가? 어. 그래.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으니까 그것도 정신병이야.
어. 난 지금 아는 게 아무것도 없네.
나도 아는 거 없어.
엄마, 아빠, 곧 IMF가 터져요.
아, 우리 97년생 씨. 맘마, 아니야.
나는 집.
집?
어릴 때 강남에 집을 하나 사놓고 엄마, 아빠 다 이렇게 걱정 없이 일다 일단.
열, 나도 빌딩 하나 사고.
오, 그럼 부모님을 부양할 생각이.
아니지, 엄마가 그걸로 땅 부자 돼서 나를 부양시키겠지. 내가 부양하는 게 아니야. 내가 부양하는 게 아니야. 엄마가 하는 거지.
저도 그렇습니다.
난 캥거루.
어머니 사랑합니다. 바베큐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더워. 날씨가 참 습하고 덥네요. 더워. 와, 저 여기 근데 배경이 너무. 와우. 가위바위보에서 여기 지나가기. 자, 진 사람 한 명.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아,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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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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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유튜브가
와, 이거 너무 미끄러워.
아니야. 끝이야?
정민주 선생님의 운전법에서 가장 중요한 운전이 무엇인가요?
운전이란 패기다.
호, 빰빠밤빰.
밀고 나가는 용기.
<laughs> 응, 밀고 나가다 카센터 갑니다. 스모크 러스틱 하우스. 정말 이런 허허벌판에 이런 바베큐 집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BBQ platter랑 이 둘 중에서 하나 고르고 바베큐로 하자.
바베큐랑 스테이크.
바베큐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아니, 들어오자. 다 실행 되자마자 바로 그냥 시키는 모습.
이게 더 맛있어 보여? 이걸로 갈까?
아, 그럼 세트로 하자. 세트 먹는 거.
세트로 하자.
아, 파스타도 고를 수 있고 라이스도 고를 수 있네. 케사디아랑. 요즘
어.
회사의 장점.
직장인의
돈 준다.
<laughs> 회사의 단점.
사람을 만나야 된다. 난 사람과 상대하기 싫어. I hate people. <laughs> 수공예?
<laughs>
공예.
그럼 사람 알려줘야 돼. 공방 차려야 되잖아.
아니요. 내가 거기 파는 거지. 작가님인 거지.
그냥 사람 만나기가 싫은 거네.
아. 막 사람이 막 DM으로 인스타로 막 이거 얼마예요? 이러면 예의 지켜주세요.
<laughs> Best hand sign.
아니, 이거 진짜 개킹받아.
최고 핸드 사인. 손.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laughs>
화장실 문의는 인스타로 부탁드려요.
응. 오, 맛있겠다.
샐러드는 추가로 원래 있었던 거지?
감사합니다.
콜라?
그렇게 자몽에이드 처음에 시켜놓고 제가 자몽에이드 먹는다고 하니까 바로 저한테 토스 때린 다음에 지는 사이다 시키는 미친년이죠.
손잘.
<laughs>
예, すごい. 개발 올려줘.
야, 진짜 맛있겠다.
공유하게. 개웃김.
잘 먹겠습니다. うまいかった. 진짜 좋아한다, 민주. 그래도 민주가 사람 만나는 건 싫어해도 밥 먹는 건 좋아하네요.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해.
오케이.
좋아한다고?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한다고?
어.
그럼 마.
오케이.
<laughs> 인정이 빨라서 참 좋네요. fungi 리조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ungi 리조또.
네.
자고로 funghi란 버섯을 의미하는 이탈리아어입니다.
어떠세요?
진짜 맛있는데요?
다들 어느 한두 요상하잖아.
볼로네제 스파게티.
아니야, 그건 아니야.
뭔 소리야? 어디가 아니야?
예은이는 다른 사람 진짜 일반인들이 나보고도 오타쿠라 해.
어? 네가 뭐에 대해 오타쿠야?
몰라, 그냥 나보고 오타쿠래.
그냥 약간 너 애니 뭐 봐? 막 이런 거.
응.
그러면서 나 요즘 진격의 거인 보는데 넷플릭스에서 이런 오타쿠야.
그러면 오타쿠 이러면서.
그러면 이제 오타쿠라고 불러 사람들. 나 요즘 좀 오타쿠인 것 같아. 오타쿠는 약간 감기 같은 거야 그들에게.
응.
아.
나 요즘 오타쿠 하고 있어.
인생이 아니라 그냥 스쳐가는 게 오타쿠인 거지.
근데 오타쿠는 라이프 스타일이잖아.
어.
난 내가 오타쿠인 줄 알았는데 얘네들이 더한 애들이라서 얘네는 오타쿠 짓을 하지 않으면 살질 못한다.
그니까 너 없이 살 수 있잖아.
나는 애니 조금 안 봐도 살 수 있지.
응.
뭘 흥이야?
즐겁지 않잖아.
이들은 사회적 죽음을 택하셨군요. <laughs> 지금. 정민주에게 바베큐란?
즐거움. 니마, 뭘 드셨어요?
나 많이 먹었어. 뒤질래? 뒤질래?
저희 집까지 와버렸네요. 광기.
집이에요.
원래는 바베큐 처먹고 가겠다고 했던 사람들. 하지만 이런 약속이 생겨서 너무 좋다고.
시간이 남았으니까.
에?
오, 이거 잘 쓰면 진짜 좋겠다.
아니 딱 듣는데 이거 진짜 괜찮은데 싶어가지고.
좋아, 좋아.
Yo.
아침 일찍 일어나 보니 <laughs> 눈 뜨고 보니 모현.
Let's go. 오늘도 학원 출근. Let's go.
Let's go. 다 같이 떼창하는 것처럼 부르면 되지 않을까? 진짜 딱 그 top 멜로디만 있어도 될 것 같아. 방금 내가 한 것처럼. 우와, 베이스 봐.
우와. 베이스 껴서 들으니까 너무 좋다.
그치, 여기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 오, 야!
아니면 한마디씩 불러 그냥.
<laughs> 두 마디씩? 두 마디씩 딱 되지 않아?
어, 미안.
여기서부터.
미안해.
아, 야!
<laughs>
야! 이런 게.
우와.
진짜 천재 아니야?
정신없이 집에 와서 마무리 멘트를 못했는데 와서 제 친구들은 노래를 만들다가 사라졌습니다. 30분 만에 노래를 만들어서 그 노래 링크는 유튜브 아래에 달 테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꽤나 잘 만들었답니다. 어쨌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눈 한쪽만 나오는 거 킹 받쥬?
On my way to 모현야. On my way to 모현야. Don't worry 뭐야 모현야. 어디야 지금 모현야. 8차선 위.